혹시 요즘 이유 없이 피로하시거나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시지 않나요? 그럴 땐 봄철에 꼭 챙겨 드시면 좋은 나물 머위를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습니다. 예로부터 간을 보호하고 기침이나 천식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하지만 무조건 생으로 드시거나 아무 음식이랑 같이 드시면 오히려 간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 영상에서는 머위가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, 어떤 음식과는 꼭 피해야 하는지, 어떤 식품과 함께 드시면 더 좋은지까지 익숙하지 않은 내용이라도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지친 간, 머위로 활력을 되찾는데 좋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? 요즘 유독 피곤하고 예전보다 체력이 빨리 떨어지시진 않나요? 술 한 잔만 마셔도 몸이 오래 피곤한 느낌이 드신다면 그럴 땐 머위를 한번 챙겨보세요. 머위에는 파이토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. 이건 간세포를 보호하고 간 해독 작용을 도와주는 항산화 성분입니다. 지친 간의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자연에서 온 천연 보약 같은 존재입니다. 머위를 꾸준히 드신 분들 중에는 간 수치가 안정됐다는 분들도 많고 아침 피로가 덜하다는 분들도 계십니다. 봄철 제철 나물 중에서도 간 건강 챙기기엔 머위만큼 든든한 식재료도 드뭅니다. 된장국에 머위 넣어 끓이시거나 살짝 볶아 밑반찬으로 드셔도 좋습니다. 두 번째는 관절이 뻣뻣하거나 아프시다면 머위를 드셔보세요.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이 뻣뻣하고 무릎이 시큰한 날이 많으신가요? 계단 오르내리는 게 힘들어진다면 머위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머위엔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. 이게 관절 속 염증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날이 흐리거나 추워질 때 관절이 더 욱신거리는 분들께 머위는 자연 진통제처럼 작용할 수 있어요. 머위 된장 무침이나 두부와 함께 살짝 볶아 드시면 관절 건강 챙기기에 참 좋습니다. 맛도 부담 없고 효과도 은근히 좋습니다. 세 번째, 짠 음식 자주 드신다면 머위로 혈압 밸런스를 맞춰보세요. 된장찌개, 젓갈, 김치, 짭짤한 음식이 식탁에서 빠지지 않으시죠? 하지만 나트륨 섭취가 많아지면 혈압이 올라가기 쉽습니다. 이럴 때 머위가 딱입니다. 머위엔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해요. 자연스럽게 혈압을 조절해주는 거죠. 고혈압 진단받으신 분들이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께 식단에 머위를 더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데쳐서 나물 무침으로 머위줄기 장아찌처럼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. 네 번째, 피부도 혈관도 젊게 유지하고 싶으시지 않으신가요? 거울을 보는데 얼굴이 칙칙하고 주름이 더 늘어난 것 같으신가요? 그럴 땐 머위를 챙겨보세요. 머위에는 베타카로틴과 클로로겐산이 들어있습니다. 이 두 가지 성분은 피부와 혈관의 노화를 늦춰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.
피부를 맑게 해주고 혈관 속 노폐물도 줄여주니까 속도 겉도 동시에 젊게 만들어주는 거죠. 봄철 피부 트러블 많을 때 머위로 속을 정리해보세요. 피부까지 함께 좋아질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될 땐 머위가 참 좋습니다. 요즘 속이 자주 불편하신가요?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식사 후 더부룩함이 자주 느껴지신다면 머위를 곁들여 보세요. 머위엔 점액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위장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장을 편안하게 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위염이 있으신 분, 과민성 대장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께도 머위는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식품입니다. 식사와 함께 머위나물 한 접시만 드셔도 속이 한결 편안해지고 변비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머위와 상극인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릴 텐데요. 머위가 아무리 몸에 좋다 해도 어떤 음식이랑 같이 먹느냐에 따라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특히 오늘 알려드릴 3가지 음식은 머위랑 같이 먹었을 때 소화 기능을 방해하거나 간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조합이라 시니어 분들이라면 꼭 피하셔야 합니다. 하나씩 천천히 설명드릴 텐데요. 첫 번째는 생머위를 데치지 않은 머위는 간에 독이 될 수 있어요. 봄철에 입맛 살려주는 대표적인 나물이지만요. 생으로 드시는 건 절대 금물이에요. 왜냐하면 피롤리지딘 알칼로이드라는 독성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. 이게 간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몸속에서 해독 역할을 해주는 간을 오히려 상하게 만들 수 있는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. 특히 이 성분은 열에 약해서 한번 데쳐내면 대부분 제거되니 꼭 끓는 물에 데쳐서 드셔야 합니다. 실제로 독일 식약처에서도 머위를 생으로 먹는 건 위험하다고 공식적으로 경고한 적이 있어요. 입맛 돋운다고 샐러드처럼 생잎을 곧바로 드시면 간 건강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해요. 요즘 건강 챙기시는 분들 중에 자연식이 좋다, 생으로 먹는 게 영양이 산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머위만큼은 예외랍니다. 머위는 반드시 데쳐서 쌈으로 드시든 무쳐 드시든 하시는 게 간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두 번째, 오이입니다. 찬 성질 음식끼리 만나면 속이 냉해지는데요. 머위와 오이 둘 다 봄이나 여름에 시원하게 먹기 좋은 채소잖아요. 그런데 둘 다 찬 성질을 가진 음식이기에 이걸 한 번에 같이 드시면 몸속이 너무 차가워져서 속이 냉해지고 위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, 속이 더부룩하거나 배탈 자주 나시는 분들께는 정말 피해야 할 조합이에요. 머위만 드셔도 찬 성질이 꽤 강한데 오이까지 함께 드시면 장 운동이 느려지거나 위액 분비가 줄어들어서 소화가 더디게 되고 그 결과 복통이나 설사, 소화불량이 올 수 있거든요. 실제로 머위쌈 드시고 그 위에 오이 무침까지 드셨다가 다음날 속쓰림과 설사로 고생하셨다는 얘기도 많아요. 그래서 오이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머위 드시는 날은 좀 피하시고 다른 날 따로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속이 냉하고 손발이 찬 편이신 분들이나 아침마다 속이 메스카거나 소화가 느리다 싶으신 분들은 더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.
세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. 섬유질 풍부한 채소끼리 만나면 장이 과하게 자극됩니다. 머위와 브로콜리는 섬유질이 풍부한 대표 채소인데요. 섬유질은 원래 변비 개선에도 좋고 장 건강에도 이로운 성분이지만 섬유질 많은 음식끼리 한꺼번에 많이 드시게 되면 오히려 장의 자극이 너무 강해질 수 있습니다. 장이 너무 열심히 일을 하게 만들어서 과민 반응이 생기고 복통이나 가스 심하면 설사까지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. 특히 장이 약하시거나 평소에 배에 가스가 자주 차시는 분들, 변이 묽고 소화가 잘 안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조합은 꼭 피하셔야 합니다. 브로콜리는 물론 좋은 채소지만 머위랑 같이 무침이나 쌈 형태로 한 번에 드시는 건 피하시고 하루나 이틀 간격을 두고 따로 드시는 게 좋아요. 무엇보다도 머위 자체가 간 건강, 관절 건강에 좋은 나물이고 단독으로 먹어야 몸의 효과가 가장 좋다는 점도 꼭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머위와 함께 먹으면 건강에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는 음식 3가지 정리해드렸습니다. 한 줄로 요약하자면 머위는 데쳐서 따뜻한 성질의 음식과 함께 소화에 부담 없게 드시는 게 가장 좋다는 점이죠. 우리 몸은 시간이 갈수록 소화력도 해독 기능도 서서히 떨어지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무엇을 먹느냐만큼이나 어떻게 무엇과 함께 먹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. 그렇다면 반대로 머위와 함께 먹었을 때 효과를 더욱 높여주는 음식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? 지금부터는 머위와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3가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바로 된장이에요. 머위 된장국 그냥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거든요. 머위는 간 해독에 좋은 성분이 풍부한데요. 여기에 된장의 유산균과 항산화 성분이 더해지면 정말 시너지 효과가 어마어마해집니다. 특히나 간 수치 높다고 병원 다니시는 분들, 머위 된장국은 꼭 챙겨 드시면 좋겠어요. 일주일에 2번 정도 된장 조금만 풀어서 머위랑 끓여 드시면 입맛도 살고 간 건강도 챙기실 수 있답니다. 두 번째는 식초입니다. 머위에 무슨 식초야? 하실 수 있는데요. 데친 머위에 식초 조금만 곁들여 드셔보세요. 위산 분비를 도와서 소화가 훨씬 잘 되고요. 위장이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. 특히 속이 자주 더부룩하신 분들, 식후에 머위 무침에 식초 살짝 넣어서 드시면 속이 한결 편안해지실 거예요. 식초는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한두 방울 정도만 넣는 게 포인트입니다. 세 번째는 들기름이에요. 머위는 원래 항염 작용이 좋은 나물인데요. 여기에 들기름을 더하면 관절 건강에 참 좋아요. 들기름에는 알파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염증을 가라앉히고 관절에 마치 윤활유처럼 작용하거든요. 무릎이 시큰하시거나 손가락이 뻣뻣하신 분들께 정말 추천드려요. 머위나물 무치실 때 참기름 대신 들기름으로 무쳐 드셔보세요. 향도 고소하고 관절도 챙길 수 있는 일석이조 음식이랍니다. 자, 지금부터는 머위랑 함께 드시면 효능이 더 좋아지는 음식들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. 된장, 식초, 들기름. 이 세 가지는 머위와 궁합이 참 잘 맞는 조합입니다.
하나씩만 곁들여 드셔도 머위의 효과가 더 살아나고 우리 몸도 훨씬 편안해질 수 있어요. 그럼 어떤 이유에서 잘 어울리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된장입니다. 머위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? 네, 바로 머위 된장국이죠. 근데 말이죠. 그냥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더라고요. 된장에는 좋은 유산균과 항산화 성분이 가득해서 머위의 간 해독 작용과 만나면 정말 간 건강의 시너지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. 특히 평소 간 수치가 좀 높으신 분들, 병원에서 간 수치 좀 조심하셔야겠어요 들으신 분들 있죠? 이 조합 꼭 챙겨 드셔야 해요. 머위 된장국 한 그릇으로 간을 다독이는 느낌, 매 끼니마다 챙기지 않아도 일주일에 한두 번만 드셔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두 번째는 식초입니다. 혹시 머위나물 드실 때 데쳐서 무치기만 하셨다면 다음엔 식초를 살짝 곁들여 보세요. 식초가 위산 분비를 도와주는데요. 그래서 머위와 함께 먹으면 소화가 훨씬 더 잘 됩니다. 특히 평소 속 더부룩하고 뭘 먹으면 금방 체하거나 트림 나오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그런 분들께 식초 머위 무침이 딱이에요. 새콤하게 입맛도 돋우고 위장 부담도 줄어드니까 식사 준비하실 때 꼭 한번 활용해 보세요. 세 번째는 들기름입니다. 들기름 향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근데 그 고소한 맛 말고도 들기름엔 알파리놀렌산이라는 참 고마운 성분이 들어있어요. 관절에 윤활유처럼 작용을 해서 뻣뻣했던 무릎이나 굳은 손가락이 조금씩 부드러워지도록 도와주는 거예요. 머위도 항염 작용이 뛰어난 나물이니까 이 두 가지가 만나면 관절 건강엔 금상첨화입니다. 아침에 무릎이 욱신거리거나 손가락이 잘 안 펴지는 분들은 머위를 데쳐서 들기름에 살짝 묻혀 드셔보세요. 간단한 나물 하나가 진짜 좋은 관절 보약이 되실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머위를 일상에서 어떻게 드시면 좋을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. 먼저 가장 중요한 건 데쳐서 드시는 것이에요. 머위에는 자연 상태에선 간에 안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요. 피롤리지딘 알칼로이드라고 해서 간독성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인데요. 이건 생으로 먹었을 때 문제가 되니까 꼭 데쳐서 드셔야 해요. 데치고 나면 대부분 제거되니까 쌈으로 싸먹든 무쳐 먹든 된장국으로 끓이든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어요. 섭취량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너무 많이 먹을 필요는 없고요. 일주일에 23회, 한 번에 50지 정도면 딱 좋습니다. 이게 딱 한 줌 정도 되는 양이에요. 밥 한 공기와 함께 먹기엔 충분하죠. 그리고 머위는 봄에만 나잖아요. 그러다 보니 오래 두고 먹으려면 보관이 중요해요. 머위를 데친 다음 물기를 꼭 짜서 지퍼팩에 소분해 두시고 냉동실에 보관하세요. 그러면 한여름까지도 봄의 맛을 즐기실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, 현재 간 질환이 있으시거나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머위도 의외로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요.
특히 생식은 절대 피하셔야 하고요. 드시기 전에 주치의나 약사 선생님께 한 번쯤 꼭 상담해 보시길 권해드려요. 머위는 봄철에만 나오는 귀한 보물 같은 나물이죠. 그냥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라 제대로 알고 먹으면 간 건강, 관절, 위장까지 골고루 챙길 수 있는 진짜 자연 보약이에요. 특히 우리 시니어 분들께는 이런 계절 식재료를 잘 활용하는 게 무엇보다 큰 건강 비결이거든요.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머위와 궁합이 좋은 음식 3가지, 그리고 실생활 팁만 잘 기억하시면 머위를 약처럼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건강은요, 어렵고 복잡한 약에서만 오는 게 아니에요. 우리가 매일 먹는 작은 밥상 위에 한 그릇에서 충분히 시작될 수 있거든요. 이번 봄엔 머위로 나와 가족의 건강을 꼭 챙겨보시길 바랄게요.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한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도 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주변 부모님, 친구분들께도 공유해주셔서 건강한 봄 나물 한 그릇 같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먹는 음식 하나하나가 내일의 건강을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.